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자, 거실에서 있는 것들은 물줄지개 이렇게, 이게 난거리가 10개거든요. 10개를 들고 와가지고 화장실에서 이렇게 주는 거라. 요게 지금 50개입니다. 보통 50개 정도를 줄 수가 있거든요. 요게 한 거리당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제 옮기 가지고 이렇게 보면 하나, 둘, 셋, 넷, 여기까지 이렇게 5개 하면 50개 정도를 화장실에서 줄 수가 있습니다. 작은 공간에서 누구나 쉽게 취미생활도 하면서 또 난초 종자에 따라서 재테크도 되고 또 나중에 사업성을 가지고 또 해도 되는 거라. 저도 그렇게 시작했거든, 이거를. 지금 저 같은 경우도 33년이 이제 이 난초하고 인연이 돼 가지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저도 맨 처음에는 이게 우리 한국 춘란이 산에 있는지도 몰랐는 거라. 이게 난초 이라면은 저도 20살 때 그때 난초를 시작해 가지고 요게 우리 한국의 난초 이라면 와 귀하다는 것만 알지, 이게 우리 산에, 우리 한국 산에 이런 게 자생하는 줄도 몰랐는 거라 이게. 그래가지고 그때는 제가 이제 막 수석, 분재, 뭐 계목 이런 거 취미로 할 적인데 저는 좀 취미가 좀 특별했습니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아는 형이 이 난초를 탁 캐앉는 거라. 근데 그때 당시에 그때 12월 달 정도 됐는데 12월 초에 이제 이 그 비도포대에 이걸 갖다가 반자루 정도를 캐왔더라고, 민춘란을. 그래가지고 와, 난초 이라면 억수로 귀한 것만 알지 우리 한국 산야에 이런 게 자생하는 줄은 몰랐거든요. 뭐 외국에 있는 건 줄 알았습니다. 근데 그 형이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, 그래 형님 이거 어디서 캤습니까? 이러니까 자기는 그 경남 양산에서 캐놨고 내보고 뻥을 치는 게 <laughs> 다대포 섬에서 캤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와, 나도 저거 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아는 동생 보고 배 좀 태워주래가 다대포 섬을 3개나 뒤집답니까. 아, 난한풀이 한 개도 안 보이더라고. 왜 모르니까 어디에 자생하는지도 모르고 섬에 가면 무조건 있는 줄 알고.
그랬더만 나중에 보니까 내 자기가 그 양산에서 캐고 <laughs> 섬에 그 뒤지니까 있습니까? 없지. 그래가지고 이 난초 오래되면 이제 밸브, 요것도 지금 이제 노대나면은 이게 난초 밸브로 남거든요. 밸브 그걸 그 반포대 중에 두 개인가 세 개를 주더라고. 이파리도 없는 거. 그래 그 형이 주면서 뭐라냐면은, 야 이거 수태에 사가지고 딱 키우면은 난초 초기 나온다 이러더라고. 그 섬 세 개 뒤지 나니까 난초 한 개도 못 캐고 나니까 얼마나 귀했겠습니까? 야 저거라도 수태 사가지고 수태에다가 심어가지고 잘 키워가 정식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그때는 그 나이가 들면은 많이 정식해가 난초 판매도 하고 이래야지. 그 이제 그 어린 나이에 그래 생각했답니까? 그래서 수태 키하러 딱 갔더만은 그때 겨울이니까 타래난초라고 도로롱 꽃이 이렇게 뿌리는 난뿌리더라고. 겨울에 펄이 살아있으니까. 그리고 뿌리 캐보니까 난뿌리처럼 생기더라고. 와 이거 나는 그것도 모르고 희귀종이라고 막 좋다고 해가지고 화분집 가가 6,000원 주고 이만한 큰 화분 사가지고 그래 그거 떡 심었답니까. 그래가지고 야 이거 너무, 너무 난초에 무지하니까 모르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 내가 이제 이걸 공부를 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그때 저 서면에 원광도서 가가지고 이제 난 책을 사봤지. 그때 당시에는 뭐 90년도니까 우리나라 이 난초가 정립이 안 됐거든. 싹 다 무명품이고 등록품이라는 건 없었습니다. 그리고 무명 이래가 뭐 중투 같으면 중투, 뭐 3반이면 무명, 무명품 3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이때가 있는 거래. 그래 그 책을 갖다가 뭐 밤새도록 한 권을 다 읽었답니까. 그가 새벽 한 4시쯤 되니까 한 권 다 뗐는 거래. 그래가지고 그 이끼 떨어져 간 그 자리에 난이 자생각 그 책을 다 떼니까 뭐라고 되겠느냐, 머릿속에 남는 게 난초가 나는 주위에 가면 난이 있다는 거야. 근데 야생난을 캤잖아. 다래난초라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갖다가 그 같이 이제 그거 가가지고 막 살피니까 진짜 이런 춘난들이 보이더라고요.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 산도 있고 이래가지고 그게 산에 막 그거 하러 다녔거든요. 막 나무 캐러도 <laughs> 다니고 꽃 예쁜 거 있으면 캐가지고 집 앞에 심고 막 이런 습니다. 제가 취미가 좀 특이해가지고. 그래 그거 보니까요, 야 진짜 이런 난초가 있는 거래. 그래 막 그때부터 이제 막 맨날 도시락 사가지고 <laughs> 그 산에 가가지고 난초 캤다. 한 일주일 캐니까 막 한 70분이 막 대피는 게라. 그래가지고 놔둘 데도 없고 뭐 분 같은 것도 비싸니까 모르니까 막 몇천 원씩이라니까네. 그래 이제 스티로폴 박스에다가 딱 그 수태를 깔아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위에 난초 놔고 또 수태로 덮고 이래가지고 이제 또 난초를 캐야지. 그래 책에 나오는 이런 뭐 무늬 들은 거 이런 건 한 개도 없는 게라. 그래 야 참 이제 키우다가 그해 봄에 이제 이 수태에서 호피반이라는 품종이 하나가 탁 나오는 게 그게 이제 후발인 기래. 그러니까 선천은 무늬가 신화가 올라올 적에부터 무늬가 들어서 나오는데 후발은 다 성촉이 돼 가지고 나중에 무늬가 들어가는 게래. 호피반 계열들은. 또 이제 선천으로 나오는 것도 있는데 선천이 제일 좋지. 그래 그거 책에서 똑같이 생긴 호피반이 딱 있어. 이야 이거구나 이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이 무늬가 들은 난초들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거는 이 가장자리 쪽은 복륜, 이거는 이제 산반중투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그 책에 뭐 유명한 산지 어디 어디서 나왔다 이래가 뭐 무안, 함평, 나주, 뭐 전라도 쪽으로 많이 나왔거든요 이게. 그래가지고 어디고 남포동 그 보면은 좀 위에 보면은 그 축기사라고 있습니다. 지도 파는데 그 5만 분의 1 지도를 들고 그 책에 나오는 그 장소에 지도를 구입을 해가 이제 고속버스 타고 막 그래가지고 이제 난캐로 다니는 기라 이게. 그래 시작을 했습니다, 이 난초를. 그래가지고 막 그 책도 막 그때는 막 난책 이래 두꺼운 것도 이래 나오는 게 칼라들로 해가지고 그것도 사가지고 보고 막 그래 이제 하다가 이제 차츰차츰 이제 이 소문도 나고 이러니까 누가 저 가니까 난초 키우더라 사람들이 놀러 오고 막 산에 다니고 산에 다니면서 또 만나면 또 반가워 가지고 또 전화번호 주고 받고 이래가지고 이제 난초가 이제 시작이 된 거지 이게. 그래 그런 세월이 이게 <laughs> 33년이 이제 흘렀는 기래. 그리고 이 작은 공간에서 우리 이거는 정년퇴직이 없잖아. 모든 사람들이 취미생활도 많이 해 있잖아요. 뭐 분재도 하고, 뭐 수석도 하고, 뭐 골프도 치러 다니고, 막, 다육이도 하고 하지만은 취미생활도 하면서 또 돈도 벌 수 있는 게 요파 또 난초기라. 굉장히 재밌습니다.
이게. 그러고 이건 정년퇴직이 없잖아요. 힘들지도 않고 뭐 이런 거. 그리고 많이 키울 필요도 없는 게래. 자기 여건에 맞게 이거 50분만 똘똘한 종자들 키워도 엄청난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라. 작은 공간에서 이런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이 난초밖에 없습니다. 뭐 분재 이런 거는 무겁잖아요. 이게. 저도 분재 같은 것도 좋아하고 막 나중 지리산에 가면은 막 또 막 나무도 많이 심고 할 겁니다. 그건 이제 관리가 돼야 되니까네. 가까이에서. 저도 이제 계획이 이렇게 잡히가 있거든요. 이제 하나하나 이제 이루어 나가는 거지. 근데 그런 건 굉장히 무겁고 힘든데 이런 거는 뭐 난초 가볍잖아요. 이렇게 뭐 작은 공간에서 요 한 평도 안 되는 요 화장실 쫓겨난 데서 몇 천만 원 억대를 벌 수가 있는 게 바로 요런 건기라. 이 한국춘란입니다. 알겠습니까? 이 한 분만 해도 뭐 <laughs> 억대를 만들고 있으면 한 촉짜리 1억짜리 사가지고 키우면은 한 촉이 1억씩 올라오는 기라. 이게 얼마나 그거 한 거냐면은 내가 은행에 1,000만 원 연한 데서 1년에 이자를 1,000만 원 안 주잖아요. 내가 100만 원을 은행에 연한 데서 1년에 이자를 100만 원 안 주잖아. 내가 100만 원짜리 난초를 하나 키우면 1년에 무조건 한 촉씩 올라오기 때문에 100만 원이 올라오는 거야. 1,000만 원짜리 종자를 키우면 1,000만 원이 올라오고 1억짜리를 키우면 1억이 올라오고 2억짜리 키우면 2억이 올라오는 거야. 그리고 난초가 이게 뭐 가격이 싸면은 돈이 안 되지만은 이 천차만별이지. 몇만 원부터 해가지고 억대의 춘란들이 있으니까네. 그러니까 이거 엄청나게 무섭고, 그 다음에 또 뭐냐면은 이게 난초도 좋은 난초가 있으면 옷에 뭐 카카오톡 발달돼가 카톡 탁 때려주면은 이런 난초 있다 딱 주면 마음에 들면 콜 이러면 바로 현금으로 1,500만 원, 뭐 2천만 원 그냥 바로 쏴주는 기래. 입금시켜 주비는 기라. 어떤 사람들은 또 보러 오시는 분들도 있지만은 뭐 IMF 때 이럴 때 코로나 터지고 뭐 이럴 적에 있지. 다른 사람들 다 죽는다 적에 저는 그런 거 경기도 안 타는 기라 이게. 그리고 난초 취미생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이 취미생활에 50억, 100억, 많게는 300억까지 투자하는 데가 없거든요. 다른 식물들은. 근데 난초는 그렇게 하는 기라. 전국에 포진대가 있는 거 50억, 100억 막.
또 화이트 칼라들이 하고 또 멋지게 작품을 만들어 가지고 또 출품을 하면은 또 내 명예도 따라오고, 뭐 대통령상, 국무총리상, 뭐 산림청장상 이런 상들이 이 난초에 부여가 되니까네 이게 엄청난 재밌고, 그리고 신화들이 변화가 또 무상하거든요. 이게 뭐 올라올 적에는 막 무늬가 요랬다가 또 탄력을 받으면서 무늬도 발전되고 변하고 또 잎이 좁다가 넓어지고 광엽되고 이런 희열을 또 주는 게 신화. 그래갖고 꽃도 꽃철이 되면 꽃도 아름다운 꽃이잖아요. 꽃 난꽃 실물로 보면 굉장히 이쁘거든요. 그런 거 막 보면 막 엔도핀도 팍팍 솟고 또 <laughs> 그런 게 이 난초입니다. 그리고 물줄지개도 지금 요래 딱 보시면은 말랐잖아요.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가쪽에서부터 이렇게 말라 들어가거든요. 그럼 이렇게 말라 들어갈 적에 이렇게 요런 데도 보면 살짝 가쪽에서 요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살짝 물기가 있잖아요. 이게 이럴 때 물 주면 되는 기라. 마르는 거 보고 이거 물을 언제 줘야 되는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게. 근데 다 집집마다 환경이 다 틀린데 똑같이 우리 집은 하루 만에 마르는 데도 있고 또 이틀 만에 마르는 데도 있고 3일 만에 마르는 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 환경에 따라서 요 마르는 속도에 따라서 물을 주시면 되는 거라. 그 3일 만에 물 주고 물 주고 나면 그 다음 지가 알아서 막 크잖아요. 이게 내가 물 한 번 주고 이렇게 관리를 조금만 해줘도 굉장히 잘 자라고, 내가 다른 일을 해도 지가 혼자 푹푹푹 자라주잖아요. 제가 직장을 다녀도 그 직장을 다니는 건 저는 직장 그게 부업이다 생각하고 이게 본업이다 생각하고 다니거든요. 왜 내가 이걸 업을 할 거니까. 그래가지고 직장에서는 뭐 월급 250만 원 그렇게 받았지만 그 월급을 1년을 받는 걸 한 달 만에 이걸 갖다가 벌어버리는 거라. 저 한 달에 뭐 3,800만 원치도 수익을 올리고 그랬거든요. 직장 다니면서도. 그 엄청난 겁니다, 이게. 그러니까 처음에는 시작할 적에는 이 종자목 모으기가 힘든 기라. 그런 종자목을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이제 확보만 되면은 이 엄청난 겁니다, 이게.
그하고 뭐 현금 거래하니까 뭐 코로나 터지서 코로나 그런 게 우리가 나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아무도 몰랐잖아요. 뭐 식당이고 뭐 장사고 뭐 옷가게고 뭐고 다 막 어려워가 운동 안 되고 뭐 헬스클럽이고 막 나이트클럽이고 다 뭐 억수로 힘들었잖아요. 아예 규제를 해버리면 사람을 못 만나. 근데 난초 이건 그런 필요가 없는 거야. 사진 보내주고 마음에 들면 콜 이러면 돈 입금 딱 들어오면 그냥 택배로 4,500원이 뭐 제주도까지 다 가잖아요. 5,000원 뭐 박스 이제 좀 큰 것들은 박스가 커지면은 5,000원, 6,000원 하고 작은 것들은 4,500원 뭐 전국에 택배가 다 간다. 이게 얼마나 재밌습니까? 코로나 때 난 더 잘 됐는 게라 이게. <laughs> 그런 게 난초입니다. 그리고 뭐 이거는 우리가 노동은 내가 나이가 들고 힘이 없으면 못 하잖아. 그러면 수입이 안 생긴데 이거는 가볍잖아요. 막 이거 뭐 가볍고 거래 잘 되고 좋은 난초는 없어서 못 팔지. 알겠습니까? 난초 굉장히 잘 팔립니다. 비싸면 비쌀수록 잘 팔리는 게라. 그리고 우리나라는 점점 발전되고 있잖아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이 뭐 이거 난초 뭐 산에 가지고 캐고 이러면 그거 아니냐 뭐 이상한데 산에 가서 캐야 되는, 캐가지고 이런 걸 개발해가 나와야 되는 거. 안 그러면 다 수입으로 몇천억씩 이걸 다 수입해가지고 다 달러로 다 나가는 게 해외로. 근데 많이 캐가지고 산채분들이 산에 가가 좋은 거 많이 캐고 그걸 또 정식을 해가 또 재력 있는 사람들이 또 글로 들어가 가지고 또 거기서 또 정식을 많이 시키가 또 일반인을 쫙 풀리가 그리고 또 수출도 하고 이게 국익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뭐 한국의 얼굴인 거라 난초 이게. 난초 올림픽이라는 걸 하거든요. 그러면 동양 4개국에서 하는데 그게 시상금이 또 5억입니다. 대상 받으면은 엄청나게 큰 겁니다. 이게. 그런 재밌는 게 있습니다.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? 그러니까 물 주실 적에는 또 아이고 또 딱 10분까지만 찍어야 되겠다. <laughs> 뭐 조금만 했는데도 17분이 흘러갔습니다. 자, 이런 물을 딱 주면은 요 물 밑에서 물이 줄줄 흘러내리지. 이 분 속에 있는 찌꺼기라든지 기포라든지 이런 걸 갖다 쫙 씻어 내려비는 기라. 이렇게 줄줄 흘러내리도록 그래 물 주시면 되는. 그러면 난초도 잘 크습니다. 이 모든 식물의 기본입니다. 이 물은 깔짝깔짝 이래주면 안 되는 기라. 깔짝깔짝 이래주면 나중에 뿌리가 상하고 썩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듬뿍 이래주면 뭐 보통 초로 살리면은 한 30초, 또 이렇게 큰 분들은 한 40초 정도 이래 주거든요. 분이 이 작은 것들은 무조건 30초. 그래 주고 나중에 또 한번 싹 이래 주고, 그 다음에 또 다시 또 한 10초 정도 또 이렇게 한번 주면, 그럼 10초 정도만 주면 물이 금방 흘러내리거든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난초를 키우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하나하나 이렇게 커 올라오는 거, 엔돌핀도 생기는 게라 막 기분 좋는 게라 이게. 새엽에서 광엽으로 나오고 촉수가 증식되는 거 보면 이게 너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돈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에서 뭐 아예 그 뭐 코로나고 뭐 뭐라 이라 한데, 돈 있는 사람들은 텔레비 보시지 막 차고 집이고 어디고 막 5만 원짜리 다발로 해가 쌓아놨는 거, 그런 분들이 이거 난초하고 많이 하는 기라. <laughs> 알겠습니까? 제 아는 분은 한 80억, 한 3년 동안 현금으로 80억 정도를 이 난초를 사이었거든요. 모 회장님, 그렇습니다. 이게. 그리고 이 기술은 한번 배워놔면 평생 써먹잖아요. 내 죽을 때까지. 기술이니까 이거. 남한테 뺏기지는 뭐 도둑질 맞고 그런 게 아니잖아. 보는 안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거를. 그 안목을 키우셔야 되는 거야. 그것만 키우면 막 가볍게, 그리고 내가 즐기면서 난초 이것도 이 키우는 맛도 있고 또 구입하는 맛도 있거든요. 새로운 품종 들어오면 또 기분 좋는 거라. 그리고 구입하러 갈 적에 그 지역에 어디 맛있는 거 있으면은 또 가가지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난초도 구입해 오고 또 이 난닝들끼리 또 이야기하면 또 이야기거리가 있잖아요. 추억. 그리고 전국의 친구들이 나이가 들면 또 친구들도 생기고 전국적으로. 저한테 막 제 영상 보고 제가 유튜브 맨 처음에 이 전문적으로 한 사람은 난초는 제가 제일 처음입니다. 유튜브 1번.
제가 유튜브 최초로 이거 한국 춘란을 했거든요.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하잖아요. 유튜브로 난초도. 제 영상 보고도 하고 또 엄청나게 한다는 그런 사람들이 제 영상 보고 또 희열 받아가지고 막 전국 각지에서 꼭 그쪽으로 오면은 맛있는 거 사들 음식 대접해 드린다고 밥 한 끼. 그런 게 난초입니다. 이게. 아시겠지? 이게 좋은 걸 알려드립니다. 이 기술은 배워놓으면은 평생 써먹을 수 있으니까 너무 좋다니까. 그지? 지금 제가 그냥 이게 지금 영상 찍는다고 이렇게 설렁설렁 하는 겁니다. 원래는 요렇게 쭉 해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렇게 키우시면 난초도 잘 크고, 그 다음에 오늘, 지금은 제가 지금 새벽이거든요. 새벽 1시입니다. 여름 때는 제가 밤낮이 이렇게 바뀌는 거야. 날이 더보니까. 그리고 집에서 또 키우는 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, 난초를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, 뭐 문제가 생기면 바로바로 털어가지고 볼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거예요. 가까이서 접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, 그게. 그 장단점들이 다 있습니다. 그래 환경만 딱 맞춰주면은 뭐 정말 쉽고 재밌고 그런 게 이 춘란이니까, 제 영상 보시고 배우실 분들은 꼭 배우십시오. 나이 들어가지고 우리가 페디쭈하러는 안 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? <laughs> 하여튼 그런 어마무시하게 재밌는 게 요겁니다. 시간이 또 너무 많이 흘러버렸네. 자, 무더운 지금 계속 굉장히 날씨가 무덥습니다. 무더운 여름 때 더위 타지 마시고 즐겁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